엔타로 아둔 집행관, 그대가 안티오크를 수호하는 모습을 보며 난 기사단을 향한 믿음을 되찾았어. 태사다르의 배신으로 믿음이 흔들렸던 건 인정하지.
그랬단 말이오, 알다리스. 심판관이 기사단의 형제들을 믿어주길 바랐는데.
태사다르, 지금껏 어디 있었소?
조용히 하시오, 심판관. 시간은 없고 전할 말은 많소. 알다시피 저그는 테란의 타소니스 행성을 무너뜨리고 사라졌소. 대의회는 내게 고향으로 복귀하라고 했지만 난 남을 수밖에 없었지. 강력한 사이오닉 신호가 나를 불모의 땅 차행성으로 이끌었소. 다른 이들도 그 신호에 이끌린 모양이더군. 차행성에서 난 우리의 옛 형제를 만났소. 다크 템플러 말이오.
타락한 자들과의 접촉은 이단 행위요.
그만! 들어보시오, 집행관. 난 암흑 기사단의 정무관 제라툴에게 많은 걸 배웠소. 초월체는 정신체라는 하수인을 부려 저그 군단을 조종하오. 정신체를 공격하면 군단을 쓰러뜨릴 수 있을 거요.
집행관, 태사다르가 옳을지도 몰라. 자네가 저그의 주의를 끌어주면 내가 병력을 이끌고 방어선을 돌파한 후 그 흉모를 처치하겠네.
그대를 믿을 수 있으면 좋겠소, 태사다르. 하지만 이미 타락한 자들의 기운이 그대의 정신에서 느껴지는군. 당장 아이어로 돌아오시오.
내 관심사는 아이어의 안전이지 대의회의 심판이 아니요. 때가 되면 돌아가겠소.
날 활용해라. 복수를 위하여. 갈라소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 대기 중. 나가술.
전투가 날 부른다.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갈라소스. 실행 중. 명령 입력. 복수를 위하여. 실행 중. 미소라. 실행 중. 나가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갈라소스.
아들을 위하여.
명령 대기 중. 내가 필요한가? 내가 필요한가? 내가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날 활용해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 대기 중. 이동 중.
이샤투 지하우스 이샤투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갈라소스. 날 활용해라. 이동 중. 명령 입력.
이샤투 지하우스 지하우스 지하우스
송신바람. 나가술. 송신바람. 이소라. 나가술.
가오그라.
날 활용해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가 필요한가?
지하우스, 지하우스.
날 활용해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성신가람. 칼라소스 록타이. 알았다. 복수를 위하여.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수신 중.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 대기 중.
이샤투.
날 활용해라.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칼라소스.
아등을 위하여.
날 활용해라.
지하우스.
성신가람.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날 활용해라. 미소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성신가람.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명령 대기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환영해라, 칼라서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복수를 위하여 내가 돌아왔다. 복수를 위하여. 알았다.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가 돌아왔다. 록타이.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지하우스. 가오가라.
중 미소라 록타이.
이샤투.
복수를 위하여 실행 중.
이샤투.
송신바람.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명령 대기 중. 날 활용해라.
전투가 날 부른다.
칼라소스. 날 활용해라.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명령 대기 중.
전투가 날 부른다.
실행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령 입력.
전투가 날 부른다.
신호 수신 중.
지하우스.
날 활용해라.
이샤투.
실행 중.
아둔을 위하여.
사칼라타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칼라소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이샤투.
송신바람.
가오가라.
명령 입력.
전투가 날 부른다.
칼라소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가스물.
이샤투. 가오가라.
명령 입력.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병력을 배치해 배치했군.
교전 중입니다.
이제 다음 명령을 기다리겠네.
칼라소스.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집행관? 명령은? 집행관? 명령은? 무슨 부탁인가? 명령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둔을 위하여.
집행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대의 뜻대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집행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아이어를 위하여. 아크나갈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대의 뜻대로. 왜 굶주렸다네. 명령은 그대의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난 여기 남아서 공격의 여파를 지켜보겠네. 사원으로 돌아가게. 저 무리가 날뛰기 시작하면 알려주겠네.